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우리 민수기서 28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민수기 28장 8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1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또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빻아낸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서 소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시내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 또 그 전제는 어린 양 한 마리에 4분의 1 힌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민수기 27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우리는 약속의 땅을 입성하는 것을 앞두고 땅 분배를 해나가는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함께 보았습니다. 그런데 한 일이 일어나죠. 슬로브핫의 딸들의 자신들에게 아들이 없음을, 남자가 없음을 인하여서 그들에게 기업이 물려받지 못할 것을 염두에 두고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호소합니다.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호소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비록 상속자가 없는 그들이었지만 기꺼이 하나님의 기업을 허락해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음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를 대신할 새로운 리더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가운데 세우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민수기 28장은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갈 새로운 세대에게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 드릴 제사를 하나님께서 정한 시기에 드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신 이유가 바로 이스라엘을 하나님만 예배하는 자들로 삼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배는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신 이유이죠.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통해 그 약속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로 삼으셨고 그 일을 진행해 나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다른 이방 신에게 절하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문화에 동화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것을 가장 먼저 우선순위에 두고 행하라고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하고 계신 것입니다. 먼저 거룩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며 교제하는 백성이 되게 하는 것이고, 다음으로 열방이 이스라엘과 같이 하나님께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의 내용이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정말 가장 먼저 다른 것 어떠한 것을 먼저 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신 이유는 단순히 그들을 살기 위한 살만한 땅을 주신 것이 아니라 그 땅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땅, 또 예배하는 백성들 삼으셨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제사들을 살펴보면 먼저 상번제라고 하는 매일 아침과 저녁에 드려야 하는 제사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매 안식일에 드리는 제사와 매월 첫날에 드리는 제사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절기가 있었습니다. 유월절, 칠칠절, 신년제사, 속죄일, 초막절입니다. 이 중 우리에게는 좀 다소 생소한 칠칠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26절에서 31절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칠칠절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칠칠절은 처음 익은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날입니다. 칠칠절은 초실절로 처음 익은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온전히 추수할 것을 기대합니다. 미리 전체 추수할 그 수확물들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 곡물들을, 그 수확물들을 거두게 하실 것을 미리 신앙의 고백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매일, 매주, 매월, 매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은 안식일이나 절기에 제사를 드린다고 해서 매일 드려야 할 상번제를 생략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초하루와 안식일이 겹치면, 절기가 겹치면 매일의 상번제를 드리고 안식일의 제사를 드리고 초하루 제사를 드려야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예배에 대한 규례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말씀해 주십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 그들을 예배하는 백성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그들과 동행하시고 또한 그들에게 예비한 복들을 주시고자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최선의 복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우리의 거룩한 의무요 책무지만 그 의무의 목적은 결국 우리를 향한 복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자녀됨을 확인하고 그 안에서 진정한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광야에서 이스라엘은 그 땅이 목적이 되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땅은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 가운데 인도하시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신 이유는 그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수많은 은혜들, 수많은 복들을 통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건강과 시간과 물질을 주신 이유가 바로 우리를 예배자로 삼으셨음을 기억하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예배할 때 우리는 비로소 주님 안에서 제자리를 찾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안정성이라는 것, 편안함이라는 것, 그것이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안정성, 편안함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평안함이 없다면 가장 먼저 우리가 회복해야 하는 것은 예배 자리입니다. 인생의 실마리를 푸는 자리가 다름 아닌 예배 자리인 것입니다. 바로 예배의 자리, 우리의 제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평안을 누립니다. 예배를 통한 진정한 평안, 내 자리를 지킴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평안이 오늘 하루 우리 공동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는 77절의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기 원합니다. 이 77절은 주실 것을 감사하며 드리는 제사입니다. 첫 열매를 드리며 추수할 곡식들을 먼저 감사하는 것이죠. 이미 받을 것을 다 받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받을 것을 미리 감사해 아버지께 드리는 것이 77절 초실절의 예물입니다. 그래서 이 77절은 믿음이 없다면 드릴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께 대한 경험이 없다면, 인격적인 관계가 없다면 드릴 수 없는 것이 또한 이 77절입니다. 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받고 나서 무언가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받기 전에 미리 그 일을 행하실 주님께 감사하고 미리 주님께 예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인 것 같습니다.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축복이고 하나님의 복을 그 어떤 상황에서도 누릴 수 있는 비결인 것이죠. 이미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 그 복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의 인생의 실마리가 꼬였을 때 다른 어떠한 곳에 우리의 인생의 돌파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 가운데 나오십시오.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예배자의 자리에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하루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성령이여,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예배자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나아갈 때에 주께서 예비하신 복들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미리 아버지께 예배합니다. 이미 받은 것들로 인해 감사하지만 또한 내가 받을 것들로 인해 아버지께 감사하며 주께 나아갑니다. 성령이여, 정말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들을 보듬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